안녕하세요. 내 마음속 책다방입니다. 오늘 내 마음속 책다방에서 읽어드릴 책은 왕리 지음, 김정자 옮김, 미디어숲에서 펴낸 나 혼자만 알고 싶은 실전 심리학입니다. 나 혼자만 알고 싶은 실전 심리학은 국제적 권위의 심리학 저널에서 화제가 된 서른 가지 인간 심리를 담은 책입니다. 이 책은 베스트셀러 대중 심리서를 연달아 펴내며 수많은 독자의 호평을 받았던 저자 왕리의 책으로, 일반인이 이해하기 어려운 심리학을 일상생활의 인간관계 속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알려주는 책입니다. 또 공허한 심리학 이론을 소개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을 괴롭히는 실제 상황을 사례로 들어 심리학에서 증명된 연구를 통해 근거를 들고 구체적 해결책을 제시해줍니다. 저자의 모든 글은 우리의 일상을 괴롭히는 문제를 출발점으로 삼습니다. 또한 불리한 상황에서도 상대방의 심리를 파악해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는 방법도 담아냈습니다. 실용 심리학의 천재, 재미 심리학자라는 별명답게 저자가 들려주는 심리 활용 법칙은 그런 점에서 매우 흥미로우면서도 우리 실생활에 큰 도움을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내 마음속 책다방 문을 열겠습니다. 나 혼자만 알고 싶은 실전 심리학, 왕리 지음, 김정자 옮김. 파트 일. 후회 없는 결정, 나도 할 수 있다. 결정의 심리학. 무의식이 나를 지배한다. 문득 동료의 책상을 보니 못 보던 서류 뭉치들이 한가득이다. 새로운 프로젝트인가? 왜 나는 지시를 못 받았지? 순간 소외감과 경쟁심이 발동한다. 우연히 들어간 카페에 명화들이 잔뜩 걸려있다. 평소 같았으면 수다를 떨며 보냈을 텐데 왠지 미술관에 온 것 같아 목소리를 낮추게 된다. 오늘 누가 세탁기를 돌렸나? 미세한 세제 냄새가 어디선가 풍긴다. 순간 지저분한 책상이 눈에 걸리고 나도 모르게 정리를 하고 있다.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봤을 것이다. 이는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할 때 사소한 것들로부터 영향을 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많은 사람이 목표 달성을 위해 의식적으로 행동하지만 때로는 자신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는 경우도 많다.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행동과 결정은 무의식의 영향을 받으며 무의식은 내가 처한 상황의 감정에 따라 좌우된다고 한다. 네덜란드 위트레흐트 대학교 심리학과 루드 쿠스터스 교수 연구팀은 학생들에게 컴퓨터 모니터에 크로스워드 퍼즐, 칠교놀이 등 수수께끼와 관련된 단어를 보여주었다. 그러면서 때때로 모니터에 무의식적으로만 알아챌 수 있는 단어들을 깜빡거리게 했다. 해변, 친구, 가정 등 긍정적인 단어들이었다. 그러고 난 뒤 학생들은 흩어진 퍼즐을 맞췄는데 그 결과 긍정적인 단어를 본 사람이 더 즐겁게, 더 열심히 참여했다. 이를 subliminal 효과라고 부른다. Subliminal은 잠재의식을 뜻하는 말로 subliminal 효과는 의식적으로 알아차리기 어려울 정도의 짧은 순간에 자극을 노출하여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말한다. 이것이 무의식의 강력한 힘이다. 이처럼 알 수 없는 외부의 자극이 우리의 행동과 생각에 영향을 미친다. 연구 결과 눈앞에서 간호사와 같이 배려와 관련된 단어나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이 깜빡거리면 타인에게 더 우호적인 태도를 보였다. 배고픈 판사는 왜 더 엄중한 처벌을 내릴까? 가장 객관적이고 공정해야 할 사법재판에서도 사람은 무의식의 영향을 받는다. 컬럼비아 대학교의 조나단 레버브 교수 연구팀은 오십 일간 이스라엘 수용소 네 곳에서 범죄자 가석방 관련 청원 승인에 대한 판사의 결정을 분석했다. 매일 두 번씩 휴식 시간을 가지며 재판의 결과를 기록했는데 이때 휴식 시간을 앞두었을 때는 범죄자에게 유리한 재판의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감소했고 휴식 시간을 가진 뒤에는 다시 육십오 퍼센트로 회복되었다. 휴식을 취한 판사는 다소 마음이 편안해져 무의식적으로 다소 너그러운 판결을 하게 된다. 반면 휴식 시간을 갖지 못하고 계속 재판만 한 경우에는 대뇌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다 보니 다소 깐깐한 판결을 하는 경향을 보인다. 이러한 심리는 유능한 영업사원들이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다. 먼저 고객에게 저가이면서 품질이 낮은 많은 상품을 보여주고 마지막으로 가격은 좀 비싸지만 우수한 품질의 상품을 추천한다. 그러면 앞에 본 상품 때문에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 지쳐버린 소비자는 마지막에 본 상품을 선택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사람들의 쇼핑 습관과도 관련이 있다. 사람이 북적거리는 좁은 상점에서는 원하는 상품을 고르기 힘들기 때문에 별로 필요도 없는 상품을 손에 잡히는 대로 구매하는 경향이 있다.
무너지지 않는 편견의 벽. 무의식의 영향을 받으면 편견도 심해진다. 사람은 누구나 공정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고 싶어 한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자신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편견을 깨닫지 못한다. 우리가 약국에서 작은 혜택을 받으면 자신도 모르게 선물을 준 약국을 선택하게 되는 것과 같다. 영국에서는 의학 잡지에 논문을 발표하려면 먼저 영리기구의 자금 협조를 받았는지를 밝혀야 한다. 연구원이 무의식적으로 자금 협조를 받은 기업에 유리한 연구를 했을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서다. 스포츠 경기 역시 주최 측에게 유리한 경우가 많다. 가장 공정한 심판이라 해도 무의식적으로 주최 측 선수를 편애하게 되기 때문이다. 차별도 무의식의 영향을 받는 편견의 다른 모습이다. 하루가 다르게 다원화, 개방화되어가는 사회에서 각종 편견과 차별에 대한 토론도 점차 활발해져 가고 있다. 단, 이런 차별 행위를 어떻게 없애야 하는지 토론하기 전에 우선 차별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알아야 한다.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매슈 리버먼은 뇌 촬영을 통해 백인이든 아프리카계 미국인이든 흑인에 대한 반감 정서가 무의식적으로 학습되었다는 사실을 밝혔다. 실험에서 연구원은 백인과 아프리카계 미국인 그룹이 함께 세 가지 임무를 수행하도록 했다. 우선 백인과 아프리카계 미국인 그룹에게 사진을 인종에 따라 배치하게 한다. 이후 사진에 아프리카계 미국인이나 백인이라는 단어를 배치한다. 그리고 사진을 다양한 형식으로 배치해 보도록 했다. 그 결과 두 그룹 다 흑인 사진을 배치할 때 대뇌의 두려움과 위험을 감지하는 부분이 활성화되었다. 리버먼은 뿌리 깊은 문화적 암시학습이 흑인과 두려움을 하나로 연결했다고 밝혔다. 우리는 차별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고 그것이 형성된 원인과 결과를 통제하지 못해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는 것이다. 지역차별도 인종차별과 비슷하다. 사람들은 특정 지역 사람이 비도덕적인 일을 많이 저지른다고 생각한다. 이는 무의식적으로 그 지역 사람을 배척하게 만들며 자기 생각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기 위해 온갖 근거를 찾게 한다. 결국 이런 특정 지역에 대한 배척은 지역차별로 이어진다. 부정적인 정보는 편견을 만드는 중요한 원인이 된다. 예를 들어 공포와 부도덕은 혐오를 만들고 이런 혐오는 점점 차별의식을 이끌어낸다. 편견과 차별을 없애기 어려운 이유는 사람들이 생각을 바꾸는 것보다 자신의 견해를 유지하는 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기 때문이다.
미국의 한 대법관의 말처럼 고지식한 사람을 가르치는 일은 저절로 감기는 눈에 빛을 비춰 억지로 뜨게 만드는 일만큼 힘들다. 연구에 따르면 편견과 차별이 심한 사람일수록 자기 생각과 다른 정보에 관심이 많으며 자신의 편견과 정보의 불일치를 억지로라도 끼워 맞추려 노력한다. 차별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다행인 점은 분노, 초조, 피로, 긴장을 느끼거나 안전이 위협당하거나 정서가 메말랐을 때만 차별 행위가 발현한다는 사실이다. 평소에는 다른 종교나 문화에 비교적 관용적인 편이다. 따라서 경쟁과 갈등을 피하고 서로 연대하고 협력하면 편견을 줄일 수 있다. 은유가 무의식을 건드린다. 은유는 무의식적인 행동의 표현 방식이다. 그러므로 은유가 사람들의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면 무의식이 사람들의 결정을 통제한다고 말할 수 있다. 예일대학교의 심리학자 존 바그는 논문에서 업무 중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 무거운 물건을 들면 선택해야 할 일이 더 중요하게 느껴진다고 주장했다. 또한 어려운 수수께끼를 풀면 앞으로 닥칠 사회생활이 어렵게 느껴지며 단단한 물건은 사람을 융통성 없게 만든다고 밝혔다. 예를 들면 딱딱한 의자에 앉은 사람은 가격 흥정을 할 때 원하는 가격으로 살 때까지 뜻을 굽히지 않으므로 부드러운 의자에 앉은 사람보다 싼 값에 물건을 살 수 있다. 이처럼 기본적인 신체 감각은 사람들의 사회인지 방식에 영향을 미치며 의식하지 못한다 해도 우리의 생각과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 사람들이 현실 생활에서 문제를 해결하는데 은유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연구하기 위해 스탠퍼드 대학교의 심리학자 레라 보로디츠키 연구팀은 다섯 개의 실험을 진행했다. 첫 번째 실험에서 연구원은 대학생 두 그룹에게 에디슨시에서 범죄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내용의 글을 읽게 했다. 이때 글은 다음 두 가지 버전으로 작성되었다. 야수가 먹이를 낚아채듯이 바이러스가 도시를 짓밟고 있다. 바이러스가 퍼져나가듯이 범죄가 사회 곳곳에 위험을 퍼뜨리고 있다. 그런 다음 두 문장을 학생들에게 위법 행위를 처리하기 위해 어떤 조치를 해야 좋은지 의견을 제시하고 글 속의 문장 중 자신의 생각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친 단어를 고르라고 했다. 그 결과 야수 버전의 글을 읽은 학생의 칠십사 퍼센트는 방위군을 파견하거나 감옥시설을 늘리는 등 강경한 방법을 사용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바이러스 버전의 글을 읽은 학생의 사십사 퍼센트는 청소년 교육을 강화하고 경제를 활성화해야 한다는 등 유연한 방법을 사용해야 한다고 밝혔다.
재밌는 사실은 야수와 바이러스 버전의 글을 읽은 학생 중 삼 퍼센트만이 표면적인 문장이나 은유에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답했다는 점이다. 연구 결과 은유의 효과는 정치 이데올로기의 효과보다 두 배나 더 높았다. 또 다른 실험에서는 하나의 모니터를 보여주고 의견을 제시할 필요 없이 버튼만 누르면 선택할 수 있게 했는데, 두 번째 실험도 첫 번째와 비슷하게 진행되었다. 단지 직접 야수와 바이러스라는 단어만 사용하고 범죄에 대한 생동적인 묘사는 하지 않았다. 그 결과 범죄 이미지를 묘사했을 때보다 유연한 해결책에 찬성하는 비율이 이, 삼 퍼센트 더 높았다. 마지막 실험에서는 위법 행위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한 뒤 과거에는 아름다웠지만 이제는 범죄가 급습한 도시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 다음에는 순서를 바꿔보았다. 그 결과 순서에 상관없이 유연한 해결책을 선택한 비율이 압도적으로 많았다. 특히 아름다운 도시가 점점 범죄자들의 소굴로 변해가는 모습을 볼 때, 즉 이미지를 통한 은유를 보았을 때 언어의 은유를 사용했던 첫 번째 실험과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보였다. 생각이 많을수록 만족도가 떨어진다. 세제를 고를 때 어떤 브랜드를 살지 오래 고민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 집에 갈 때 버스를 탈지 지하철을 탈지 생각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하지만 휴대전화를 사야 할 때는 다르다. 당신은 이전에 사용했던 브랜드는 사고 싶지 않고 아이폰을 사고 싶다. 그런데 새로운 모델이 출시될 거라는 소식이 들려온다. 최신 모델이 나온다는 걸 보니 현재 팔리고 있는 모델의 가격이 본격적으로 내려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 망설이게 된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는 항상 이런 심리가 작용한다. 전기차를 사야 할까, 내연차를 사야 할까? 부동산을 살 때도 급매물 아파트가 싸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나중에 집값이 반토막 나는 건 아닌지 걱정한다. 생각이 많으면 최악의 선택을 한다. 살다 보면 선택의 문제는 언제나 존재하며 결코 피할 수 없다. 특히 사람들은 중요한 일을 결정해야 할 때 매우 힘들어하며 잘못된 결정을 할까봐 두려워한다. 결정을 내리기 어려운 이유는 결정이 초래할 결과 때문이다. 물건을 살 때 비슷한 상품을 몇 번이나 비교한 끝에 골랐는데도 만족스럽지 못했던 경험은 누구에게나 있다. 특히 비싼 물건을 선택할 때 더욱 그렇다.
암스테르담 대학교의 심리학자 압 데익스 테르후이스는 결정을 내리기 전에 반복적으로 고민한다고 해서 반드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라고 말했다. 그는 실험에서 대학생을 두 그룹으로 나누고 작게는 샴푸에서 크게는 가구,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동일한 상품 정보를 주고 구매할 물건을 선택하게 했다. 첫 번째 그룹은 상품 정보를 자세히 분석하고 일정 시간 동안 생각한 뒤 최종 결정을 내렸다. 두 번째 그룹은 상품 정보를 보고 잠시 쉬면서 간단한 게임을 즐긴 뒤에 신속하게 최종 결정을 내렸다. 실험 결과 첫 번째 그룹은 일상용품을 구매할 때는 다양한 브랜드와 성능을 자세히 비교한 뒤 결정을 했으므로 최종 선택에 비교적 만족했다. 하지만 가구와 자동차 등 고가의 상품을 구매할 때는 후회하는 사람이 많았다. 두 번째 그룹은 예상외로 후회하는 사람이 적었다. 이처럼 가벼운 결정을 내릴 때는 이성적인 사고가 만족도를 높여주지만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휴식을 취한 뒤에 직관적으로 빠르게 결정하는 것이 후회를 남기지 않았다. 복잡한 결정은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하므로 에너지 소모가 많아 머리가 둔해진다. 그렇게 되면 단기적인 이익과 같이 생각하기 쉬운 한 가지나 몇 가지 측면만 고려하기 때문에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없게 된다. 결혼을 결정할 때도 이와 비슷한 현상이 나타난다. 지나치게 이성적인 사고는 사람을 피곤하게 만든다. 피곤해지면 눈앞에 있는 물건을 쉽게 고르는 것처럼 눈앞의 이익에 따라 결혼 상대를 선택하게 되는 것이다. 반면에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결정을 할 때는 생각할 에너지가 충분하고 장점과 단점에 대한 전면적인 비교를 할 수 있어서 심사숙고할 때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합리적 이성도 실수를 한다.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교 심리학과 켄 팔로 교수는 실험을 통해 때로는 직관에 의한 결정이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더 유리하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그는 먼저 실험 지원자를 두 그룹으로 나눈 후 컴퓨터 모니터에 빠르게 지나가는 열두 가지 색의 변화를 관찰하게 했다. 이때 A그룹은 화면의 변화에 집중하게 하고 B그룹은 컴퓨터 모니터에서 주의력을 분산시킨 후 이전 화면에서 보았던 그림을 선택하게 했다. 그 결과 집중해서 화면의 변화를 관찰한 학생들은 결과가 좋지 않았지만 주의력을 분산시킨 학생은 정확한 화면을 선택했다. 이는 사람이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 대뇌는 심사숙고하는 것보다는 직관을 더 신뢰한다는 사실을 말해준다. 직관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경험과 기억에 대한 무의식적인 생각이 어우러져 형성된 결과다.
이런 무의식적인 기억은 범죄 사건 판별에 사용되기도 한다. 팔러 교수는 연구를 통해 목격자가 증인을 지목하는 행위와 용의자의 자백이 모두 의심 없이 믿을 수만은 없다고 밝혔다. 특히 경찰관의 잘못된 유도는 거짓 기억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사건이 발생했는지 기억하는 것은 그 사건이 발생했다고 상상하는 것과 본질적으로 같다. 만약 누군가 몇 년 전 일에 대해 물어보면 당신은 그 일이 실제로 있었던 건지 아니면 상상이 덧입혀졌는지 헷갈린다. 당신에게 과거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지의 여부를 물어보면 당신은 눈알을 굴리며 그 사건에 몰두하게 된다. 하지만 아무래도 너무 오래된 일이라 기억이 희미하다고 하면 그 사건이 일어났다고 믿을 때까지 다시 생각해보라고 할 것이다. 이때 기억은 왜곡이 된다. 천구백구십오 년 독일의 한 작가는 어린 시절 나치의 만행을 직접 목격하고 스웨덴군에 의해 구조된 이후 그 실화를 바탕으로 책을 썼다. 당시 그 책은 큰 호평을 받았고 수상의 영광도 누렸다. 그런데 몇 년 뒤 작가는 책의 내용이 잘못된 기억이었다고 고백하는 바람에 화제가 되었다. 잘못된 기억이 이성적인 추억과 더해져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한 것이었다. 복잡한 상황에서는 직관을 믿어라. 런던 대학교의 심리학자 리자오핑 연구팀은 직관적인 판단의 중요성을 증명하는 실험을 진행했다. 연구원은 지원자들에게 육백육십 개의 동일한 부호로 가득한 모니터에서 하나의 변형된 부호를 찾으라고 했다. 그러고는 눈의 움직임을 추적하기 위해 고속 카메라를 설치하고 관찰했다. 그 결과 지원자가 무의식적인 판단에 의존하게 했을 때 가장 좋은 결과를 얻었다. 목표 관찰 시간이 일 초 미만일 때 정확도는 구십오 퍼센트였고 일 초 이상일 때 정확도는 칠십 퍼센트였으며 사 초 이상일 때 보통 정상적인 수준의 의식적 판단을 하면서 정확도는 떨어졌다. 복잡한 상황에서 직관적인 판단이 더 정확한 이유는 대뇌가 무의식 상태에서 변형된 부호와 다른 부호의 다른 점을 식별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단순한 상황에서는 자연스럽게 무의식적으로 생각하지만 복잡한 상황에 직면하면 의식적인 사고를 한다. 두 명의 자국인을 보면 자연스럽게 두 사람의 다른 점을 찾게 되지만 두 명의 미국인을 보면 우선 두 사람이 같은 사람인지 아닌지를 의식적으로 판단하게 되는 것과 같다. 우리 눈에는 외국인이 모두 비슷해 보이기 때문이다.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심사숙고하지 말고 직관을 따라야 한다는 말은 아니다. 복잡하고 중요한 문제 앞에서 이성적 생각 없이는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 어렵다. 하지만 목표를 세울 때 머릿속에서 즉각적으로 튀어나오는 직관은 정확할 때가 많다. 일단 목표가 정해지면 결과에 관계없이 무의식이 계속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코넬대학교 심리학과 멜리사 퍼거슨 교수는 듀크 대학교 및 캐나다 동료와 무의식이 개인의 목표와 관련된 것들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밝혔다. 예를 들어 배고픔과 갈증과 같은 기본적인 욕구가 생기면 무의식은 자신의 욕구에 충족되는 사물부터 선택하게 된다. 목이 마른 사람은 정수기나 음료수를 먼저 찾게 되며 초콜릿이나 패스트푸드점 간판은 눈에 잘 들어오지 않는다. 그리고 물을 마시고 나면 정수기와 음료수는 우선순위에서 제외된다. 어떤 물건을 찾을 때 입으로 그 물건을 계속 중얼거려보자. 리모컨, 리모컨, 리모컨 또는 열쇠, 열쇠, 열쇠. 그러면 좀 더 쉽게 물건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중얼거리는 행위가 무의식적으로 물건을 찾는 방향으로 주의력을 전환해주기 때문이다. 화를 내면 판단력이 좋아진다. 직관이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된다는 또 다른 증거는 화가 났을 때 결정을 하면 그 결과가 훨씬 좋아진다는 사실이다. 일반적으로 화를 내면 이성을 잃어 판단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화가 나면 판단력은 더욱 뚜렷해지며 분노는 논리적인 판단력이 부족한 사람을 이성적으로 만들어준다. 화만 적절히 다스릴 수 있다면 사람들의 생각을 왜곡하지 않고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된다. 화가 난 사람은 실제 상황에 더 집중하게 되고 분석하는 데 방해되는 요소들은 무시해버리기 때문이다. 또한 자신이 가진 모든 역량을 바른 행동을 하도록 유도하는 데 사용하여 판단력을 향상시킨다. 런던대학교 심리학과 탈리 샤롯 교수와 동료들의 연구는 이러한 사실을 증명했다. 스트레스를 느끼는 상황과 스트레스를 느끼지 않는 상황에서 정보 종합 능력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는 연구를 진행한 적이 있다. 지원자를 두 그룹으로 나누고 한 그룹에는 실험이 끝난 후 공개 강연을 해야 한다고 통보하고 스트레스군, 다른 그룹에는 그 사실을 알리지 않는다. 비스트레스군.
이후 지원자들에게 강도 사건이 자신에게 일어날 확률을 예측해보게 했다. 그리고 얼마 후 영국에서 강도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몇 프로인지를 알려준 다음 다시 자신에게 강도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재평가하게 했다. 그 결과 실험 후 공개 강연을 해야 한다고 통보받은 실험 참가자는 특정 사건이 영국에서 발생할 확률을 토대로 자신의 예측을 조정했다. 스트레스군. 하지만 통보를 받지 못한 실험 참가자는 자신에게 나쁜 일이 발생할 확률을 더 높게 평가했다. 비스트레스군. 이 연구를 통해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조금 더 이성적으로 판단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제 내 마음속 책다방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책을 가지고 다시 인사드릴게요.